MEMESTALKER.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밈 크리에이터는 kommander karl입니다. kommander karl은 Reloding 장인으로 일상의 물건으로 총을 장전하는 듯한 영상을 찍는데, 좀 더 설명하자면 콜 오브 듀티와 같은 FPS에서 총을 장전할 때 보이는 특유의 손동작과 액션을 따라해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웃겼던 토스트기로 장전하는 모습을 준비해봤습니다. 잠시 감상하시죠. kommander karl의 이름은 karl Schecht이고 생년월일은 연도까지밖에 알 수 없었는데요. kommander karl은 1991년생으로 한국 나이는 32살이고 만 나이로는 31살입니다. 국적은 미국이고 자녀로는 만 나이 3살의 아들이 있는데 생각보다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다 생각했지만 자료조사를 조금 더 해보니 미국 남성의 평균 결혼 나이가 29살이라 하니 적절하게 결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의 결혼 나이가 33살이니 젊은 청년이 사회에 나와서 자리 잡는데 미국보다 평균 4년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게 군입대의 스노우볼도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정착이 외국보다 어려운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kommander karl의 직업은 비디오 게임 환경 아티스트로 주로 3D 게임 주변 환경을 구축하는데요. 디테일적인 작업과 스토리텔링이 기반이 되어 좋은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일을 하기 위해서 다루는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한데요. 자신의 포트폴리오에 활용 가능한 프로그램을 적어두는데 19개의 프로그램을 다룰 수 있다 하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어도비 포토샵, 일러스트, 블렌더, 3ds Max, 마야, ZBrush, Mudbox, 유니티 이러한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력도 다양한데요. 프로그래머로서 하나의 프로젝트가 끝나면 이직을 하거나 재계약을 하는 특성이 있어 다양한 회사의 경험이 있는데, 이는 2014년도 Virtual Reality Application Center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고 2016년도에는 텍사스 대학교에서 2학기 동안 조교로 일을 하였었습니다. 지금은 프리레인지 게임이라는 회사에서 3D 환경 아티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데 kommander karl도 모가 많았었지만 모가 없어져 수염만 기르고 머리는 주로 미는 편입니다. kommander karl의 reload 밈을 모아봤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다양한 밈 크리에이터를 설명하는 MEMESTALKER였습니다.
Ammunition depleted. Ammunition acquired. Ammunition depleted. Ammunition acquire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